그 다음에 칠십오 도 들어가서 오, 칠십오 도로 버텨요? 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오늘의 리뷰 요청 차량, 오늘은 마이바츠 페넘브라라는 스포츠카입니다. 마이바츠면은 현실의 미쓰비시 일본 차일 건데, 뭐 요즘 일본 불매다 뭐다 하면서 좀 그렇긴 하지만 솔직히 이거 게임 내 일본 회사예요. GTA 안에서 얼마를 쓰든 이거 어쨌든 락스타 수익입니다. 일본 수익이 아니라. <laughs> 뭐 홍보가 될 것도 없고 그냥 리뷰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바츠 페넘브라는 사우던 산안드레아스 슈퍼 오토스에서 살 수 있는데, 이게 옛날 그냥 출시했을 때부터 있던 차량이기도 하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차량이라서 이렇게 가격순 정렬한 다음에 조금만 내려오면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이만 사천 달러밖에 안 하는 굉장히 저렴한 차량이에요. 이인승 차량이고, 아, 처음부터 있던 건 아니구나. 잘 나가는 인생 업데이트에 포함. 이게 원래 있었는데 그 구매가 가능하신 게 이걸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녀석이 아마 심야 영업 업데이트인가? 그때 상징을 붙일 수 있게 업데이트가 됐을 겁니다. 자, 그럼 이 녀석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뒷좌석에 베이비 시트를 장착하고 코너를 드리프트하는 사람들을 위한 고성능 소형차입니다. 최근에 단종됐기 때문에 지금 구입한 후 십 년쯤 기다리면 그때 인기를 끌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게 뒷, 어, 뒷좌석이 있고 고성능 소형차라고 합니다. 어, GTA5 내에서 스포츠카로 분류를 해놓긴 했지만 뭐 현실에서는 아니라는 소린가요? 뭐 그러면 우선 밖에 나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 엔진음부터 뭔가 조금 약한 것 같아. 자, 이동수단, 모든 문 열기, 빠빰. 자, 트렁크 쪽에는 뭐 당연히 아무것도 없겠죠. 자, 앞쪽도 봅시다. 엔진, 브이에잇 엔진인 거 그냥 한눈에 보이죠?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은 브이에잇 엔진 이렇게 네 개씩 딱딱딱 돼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이 예전부터 있던 차량이라서 내부 <laughs> 텍스처, 어, 극혐이에요. 그리고 이 안쪽 시트라던가 이런 대시보드들 그냥 익숙하죠? 이거 전부 다 그냥 그 클래식 대시보드입니다. GTA5 클래식 대시보드. 원래 있는 것들. 그냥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여기 마이바츠 로고 박혀 있고 여기 세 개 다 있고 오토기어 아니라 수동기어고 뭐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일본 건데도 mile per hour만 이렇게 붙어 있네요. 킬로미터 per hour는 없고. 일본에서도 킬로미터 per hour 쓰지 않나? 음. 자, 그러면은 이 녀석 타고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수단 모든 문 닫기 하고, 자, 도로로 이동하도록 하죠. 자, 출발. 아, 자, 속도가, 예, 가속력이, 예, 굉장히 빠르죠? <laughs> 자, 우선 가속력이 처음에 무슨 쿠페나 세단 마냥 그렇게 출발을 합니다. 엄청 부드럽게 출발을 해요. 그렇다고 지금 최고 속도가 빠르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그냥 속도가 올라가다 마는 느낌이야. 게다가 어, 코너링은 속도가 느린데도 불구하고 뭔가 묵직해가지고 잘 안 돌아가는, 어, 그 뭐였지? 쿠페였나 세단이었나 거기서 좀 약간 안정성? 그 주행 안정성을 위해서 일부러 그 코너링을 좀 반응을 부드럽게 해주는 거 있죠? 그게 여기에 달려있는 느낌입니다. 아까 그 차량 설명에 있던 그대로 고급 소형차라는 느낌이에요. <laughs> 어우, 어우, 야, 이거 봐. 성능이 그냥 아, 그래가지고 뭐 지금 음, 별로 성능은 안 좋은 것 같은데, 자, 뭐 개조라도 하면서 외형이라도 좀 많이 바꿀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외형 개조하러 바로 들어가도록 하죠. 차량 수리해주고, 자, 내구도 업그레이드 사만 이천오백 달러 조금 저렴하네요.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이만 이천칠백오십 달러. 범퍼가, 어, 앞에 앞 범퍼가 총 세 가지, 재고품, 개조형 전면, 카본. 카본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 great taste.
뒷범퍼는 총 네 가지. 자, 재고품과 카본 뒷범퍼, 도색된 디퓨저와 견인 걸쇠, 그리고 카본 디퓨저와 거-, 견인 걸쇠. 왜 이렇게 발음이 힘들지?
If that car was a woman, I'd get her.
자, 엔진 업그레이드 지금 할인 중이네요. 만 팔백팔. 아, 잠깐만, 가속력이 저렇게 낮았구나. 아하, 와, 잠깐만, 이거 제원도 쓰레기였나? 아까 안 봤는데. 최고 속도가 네 칸이 안 되고 가속력이 세 칸도 안, 어우, 세 칸을 꽉 못 채웠어. 제동력도 그렇고 마찰력도 그렇고, 야, 쓰레기였구나 완전히. 야, 머플러가 우선 총 세 가지 있습니다. <laughs> 머플러 재고품, 듀얼 티타늄, 티타늄 튜너. 저는 뭐 재고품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 우선 개조를 해주도록 할게요. 폭발물 당연히 안 건드리고, 그릴, 자, 노출형 인터쿨러 가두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오십 달러.
Now that's a custom job.
후드, 카본 후드, 배기구멍 후드, 카본 배기구멍 후드. 카본으로 하자. 그래, 얘는 카본 해주자. 어차피 <laughs> 싸, 싼 애인데. 자, 경적 당연히 안 건드리고요. 조명, 상징. 자, 상징이 총 열 가지가 있죠. 이거 마지막에 보도록 하고, 자, 롤케이지. 롤케이지도 어, 따는 있습니다. <laughs> 천백 달러. 자, 지붕도 카본 루프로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차 색상이 밑 안에 그 롤케이지랑 백미러, 사이드미러랑 손잡이 부분, 밑에 스커트 이 정도 남네. 판매 안 하고요. 스커트가 개조형 일, 개조형 이, 개조형 이.
Looking sharp.
그 다음에 스포일, 오야, 스포일러도. 자, low level 스포일러, high level 스포일러, 지티 날개, 튜너 날개, 튜너 날개로 삼천오백 달러입니다. 서스펜션 competition까지 낮춰주고, 트랜스미션 레이스로 올려주고, 터보를 단다고 과연?
You don't want to buy a clutch.
야, 터보를 달았는데 다섯 칸을 꽉 못 채웠어요. 와, 저걸 못 채우네. 아마 스포츠카 중에 유일하지 않을까. <laughs> 자, 방탄 타이어 해줬고요. 창문 리무진 틴팅 해줬습니다. 와, 가속력 다섯 칸이 꽉 차지 못하는 차량. 성능으로는 아마 스포츠카 최하위가 아닐까. 아, 이게 최하위일까? 아니면은 그 두부차 그게 최하위일까? 어, 궁금하네. <laughs> 나중에 나 다음에 차량 영상으로 두부차 vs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laughs> 자, 그럼 도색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일 차 색상은 당연히 이 부분이고요. 여기다가 메탈릭 해주고 싶다. 갑자기 메탈릭, 약간 레드 메탈릭이 어울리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 차 색상에다가는 어, 어, 뭐야, 여기는 그냥 메탈릭이었나 바로? 아, 그냥 메탈릭이었네. 여기다가도 레드 쪽을 좀 해주고 싶은데 조금 좀 짙은 레드 쪽, 어두운 어두운 색상, 와인 레드, 어 아니야, 카베르네 레드 해줄게요. 그 다음에 조직 상징은 후드에만 이렇게 딱 박힙니다. 자, 도, 어, 상징, 상징 어딨어, 상징. 상징을 아까 봤었는데 여기 있다. 자, dual white, 어우, 야, 왜 이렇게 눈, 눈부시냐 이거. 자, dual white stripe, dual black stripe. 이건 카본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그 다음 두꺼운 화이트 스트라이프, 이건 앞에 후드에만 이렇게 붙고요. 두꺼운 블랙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하드 파킹, 자, 양쪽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볼 수 있고요. 비닐 테이스틱. <laughs> 어, 멋있나요? 자, 네온 티, 오, 야, 이거 카본 좀 가려주니까 괜찮다. <laughs> 이거 카본, 카본 가려가지고 난 마음에 든다. 초록색 페인트를 그냥 쫙 뿌린 것 같은 느낌. 마이바츠 웍스. 아, 이런 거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네, 마이바츠 레이싱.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깐만, 저만 그 생각한 거 아니죠? 아닌가? 그냥 마이, 마이, 마이바츠 로고인가? 어... 마이바츠 로고가 이렇게 생기긴 했거든요. 보면은 마이바츠 로고가 이렇게 생겼어요. 음... 로고 해놓은 거겠지? 어, 빨간색이기도 하고. 뭐, 아, 뭐, 아, 마이바츠 로고부터가 그걸 형상화한 것 같긴 합니다. 어, 좀 불편하네요. 자, Almost had you. 자, 이렇게 있고요. 저는 그나마 아까 제가 마음에 든다고 했던 이 녀석, 초록색 페인트를 쫙 뿌린 것 같은 이 녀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 천구백육십구 달러. 오케이, 개조가 끝났으니까 밖으로 나가도록 하죠. 와우!
이 차량 리뷰하지 말라는 건지 비가 쫙 내려주네 그냥 아주. 자, 뭐 <laughs> 돈은 벌어야 되니까 리뷰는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비 오는 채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오긴 한다만 이렇게 미끄러지네요. 그리고 아까 그 튀는 거 보니까 후륜구동인 것 같고요. 물 튀는 거 보니까. 자, 그 제자리에서 출발하면은 앞바퀴는 그냥 그 앞으로 가는 대로 굴러가고, 자, 뒷바퀴만 이렇게 도는 거 볼 수 있죠? 그쵸? 아닌가? 사륜구동인가? 아, 후륜, 후륜일 거야. 자, 그리고 풀개조를 해줬는데도 어, 약간 뭐랄까, 슈퍼카 미개조? 스포츠카 중간쯤? 어, 예, 가속력이 굉장히 안 좋은 거 볼 수 있고, 최고속도도 그닥 안 좋고, 비가 오는 거를 감안하더라도 지금 코너링 그 미끄러지는 거 극혐입니다. 야, 저 차가 더 빨라 보여. <laughs> 오! 야, 잠깐만. 아우, 죄송합니다. 이거 일, 일본 차예요. 일본 차 타세요. <laughs> 자, 그러면 이 녀석, 음, 성능이 지금 굉장히 쓰레기인 것 같은데 과연 수치상으로는 어떨지 한번 <laughs> 이 점 오 킬로미터 달리기랑 벽타기 가면서 얼마나 쓰레기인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이바츠 페넘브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초반 활, 휠스핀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휠스핀, 아우, 꽤 오래 가죠. 자, 여기 찍는데 사 초였습니다. 오십 미터에 사 초였어요. 칠, 팔, 구, 자, 십 초. 스포츠카가 이백오십 미터 가는데 십 초가 걸렸습니다. 야, 맞나? 아, 맞을 거예요. 대단한, 대단한 기록이야. <laughs> 자, 그리고 쭉 달려서 음, 벌써 삼십 초가 됐네요. 아직 체크포인트가 세 개가 남았는데 사십 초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 야, 사십 초가 됐고요. 일 분 넘냐? 스포츠카가? 꼴에 스포츠카인데 일 분이 넘어? 야, 너는 참. 자, 오십 초에 이걸 찍었고요. 잠깐만, 이게 이백오십 미터잖아? 맞나? 오백 미터였지? 오백 미터잖아? 오백 미터 가는데 십 초가 걸렸어. <laughs> 아이고, 참 개쓰레기 같은 성능이네요. 자, 벽타기 해봅시다. 오케이, 벽타기 가보도록 합시다. 음, 지금 가속력이 다섯 칸이 안 되는 아마 풀개조 스포, 스포츠카 중엔 유일한 차량 마이바츠 페넘브라. 아까 제가 뭐 계산을 해보니까 그 최고 속도가 한 백팔십 킬로미터 되는 것 같더라고요, 시속. 어, <laughs> 그 정도면은 그냥 일반 승용차도 어떻게 내리막길 정도 되면 낼 수 있는 속도 아니야? <laughs> 아, 좀, 아, 야, 성능이 아마 얘가 진짜 최하위인 것 같아. 자, 육십오 도는 어떻게 부담 없이 가긴 하네요. 그래도 여기서 떨어지면 좀 너무 쓰레기다. 그건 폐기물이다. 폐기물. 재활용도 안 되는. 자, 칠십 도. 오, 칠십 도도 가네. 야, 어떻게 바닥엔 잘 달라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십오 도 들어가서, 오, 칠십오 도로 버텨요? 호호, 나름 올릴 수가 있어. 어떻게? 팔십 도? 오, 팔십 도? 에서 도저히 <laughs> 올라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건드릴 수 있는가? 팔십 도를 팔십오 도 건드렸어! <laughs> 자, 이렇게 <laughs> 마이바츠 페넘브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아니, 저 속도는 그렇다 쳐도 성, 그거 성능은 그렇다 쳐도, 오, 벽타기가 <laughs> 의외로 좋았네요. 이 미친, 미친 차야 이거. 자, 뭐, 어, 뭐 아까 상징이라던가 그런 게 좀 많이 불편하긴 했는데, 아, 뭐 락스타가 뭐 그렇지 않습니까? 예, 락스타가 락스타 한 거죠. 거기에 대해서 뭐 제가 첨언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리뷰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리뷰 요청은 트위치 생방송에서 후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 후!